주산쳤냐? 고민 고민하지 마. 오케이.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 밑에 넘어갔습니다. 신세계가 바겐세일이 시작된대요. 보면 예, 종가가 마이너스 6.80인데 마이너스 6.80까지 할인가로 할인 판매한다는 그런 느낌으로 작용하고 있는데 주가에 있어서 과도하게 밀리는 시간에서 살펴보면 올랐죠? 0.21 뭐 이런 부분으로 나와죠. 그래서 신세계에 대한 부분 정말 어떤 우리 누나들 보면 명품백에 정말 어떤 한장하는데 보면 <laughs> 명품백 신세계에서 사야 될 거 아니야 보면. 이거 뭘까요 보면. 자, 우리 용진이 형 왜 그래 요즘에. 자 보면 멸공 논란에 신세계 주가 폭락했는데 정용진 또 자, 정용진 신세계 부회장이 쏘아올린 멸공 논쟁에 신세계 주가가 폭락했다. 아이고, 트위터 그만해, 보면. SNS 그만해. 왜 그래갖고 이 신세계가 하락하는데. 소신 발언을 그치지 않고 있다. 아이, 진짜, 이렇게 해갖고 할인, 이렇게 바겐세일이 잠깐 나왔구나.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사업하는 집에서 태어나 사업가로 살다 죽을 것이라며 불편한 심기를 내비쳤다. 야, 이 용진이 형 돈 되게 많죠, 보면. 용진이 형. 그래서 용진이 형이 나는 평화롭고 자유롭게 살고 싶은 대한민국 국민이다. 나도 그래. 용진이 형 나도 그래. 근데 내가 돈이 없어 평화롭게 못 살아. <laughs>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도 전문에 우리와 우리 자손과 안정과 자유와 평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어쩌고저쩌고 그 헌법 그 조문이 있죠 보면. 그래서 평화를 영원히 확보할 것을 다짐한다. 이거 뭐 좋네 보면. 그래서 근데 쟤들이 미사일 날리고 핵무기로 겁주는데 안전이 어디 있냐. 어디 있냐면서 자신이 주장하는 멸공 대상이 북한임을 다시 한번 강조했다. 그래서 사업하면서 얘네 때문에 외국에서 돈 빌릴 때 이자도 더 줘야 하고 미사일 쏘면 투자도 다 빠져나가더라. 당해봤나? <laughs> 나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죠, 형들아. 그래서 어떤 부자는 우리나라와 일본만 보험 할증이 있는데 이유가 전쟁 위험과 지진 위험 때문이다. 그래서 들어봤나? 또 물어보네. 그래서 군대 안 갔다 오고 군대 다녀오면 남의 키와 몸무게 함부로 막 공개해도 되나? 이것과 사실과 다르게. 그래서 6.25 안 겪으면 주둥이 놀리지 말라는데 그럼 요리사 자격증 없으면 닥치고 드세요. 이런 뜻인가? <laughs> 우리 용진이 형 뭐 이게 뭐 강하게 막 뭐 용진이 형 우리 용진이 형 돈 되게 많습니다 법이요. 그렇게 해서 정용진 부회장은 멸공 논란 탓에 신세계 주가 7%. 형 그만해요, 그만해. 지금 주가 지금 하락 많이 했어 보면. 아 그만해 진짜. 아, 진짜. 아이 참. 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하락해. 아이 참. 이 인스타그램 그만 좀 해요 용진이 형. 아이 참 뭐. 우리는 그냥 사업가는 사업가 하면 돼. 보면 정치적인 색을 띄우지 마. 괜히 띄우면 주가 하락하잖아. 아 진짜. 예. 오히려 더 근데 지금은 방해 세일입니다 형들아. 신규로 보시는 분들은 잘 나가다 그러네 보면. 자 그런 부분에서 주주 토론방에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정 부회장의 군 미필 사실이 거론되는데 정면 맞선 그런 어떤 부분에서 정 부회장은 사업가는 사업을 하고 정치인은 정치를 하면 된다. 나는 사업가로서 그리고 내가 사는 나라에 언제 미사일이 날아올지 모르는 불안한 매일을 맞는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느끼는 당연한 마음을 얘기한 것이다. 이러면서 내 일상의 언어가 정치로 이용될 수 있는 것까지 계산하는 감, 내 가끈을 어디서 매야 하는지 눈치 빠르게 알아야 하는 센스가 사업가의 자질이라면 함양할 것이다. 오. 그래서 뭐 용진이 형은 그 사업적인 센스는 굉장히 크죠. 보면 그 스타벅스도 막 들여왔잖아 보면. 그래서 우선은 주가가 빠지니까 <laughs> 이제는 좀 이게 인스타를 좀 자중할 필요는 있죠 보면. 그래서 뭐 그런 부분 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의 온라인에 정부회장 개인 계정 신세계 백화점 면세점 온라인 사이트 주소를 공유하면서 불매운동을 등의 해시태그가 달리는 게시물이 공유되기도 했다. 그래서 정 부회장은 최근 수차례 멸공 해시태그를 포함한 게시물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다. 그래서 인스타그램 측에서 정 부회장의 해당 게시물을 삭제 조치하고 계정 삭제 위험을 경고하자 정 부회장은 6일 중국 시진핑 주석 사진이 포함된 기사와 함께 멸공 해시태그를 게재했다. 그래서 이 게시물이 다시 논란이 되자 정 부회장 이를 삭제하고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사진에 들어간 기사와 나의 멸공은 중국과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을 바뀌었다. 이런 부분. 그래서 이런 부분이 되는데 좀 형들아, 근데 이게 보면 이런 어떤 상황은 비정상적인 상황이죠. 이게 이랬다고 우리 용진이 형이 그랬다고 주가가 하락하는 거는 비정상적인 상황입니다. 그죠? 그러면 오히려 더 좀 좋게 봐야 되는 것 같아. 이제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죠. 뭐 이런 거는 오히려 더 좋은 좋게 이렇게 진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죠. 보면.
그런 부분. 그래서 이런 비이성적인 게 나옵니다. 그래서 뭐 용진이 형이 이게 인스타 했다고 해서 주가가 과도하게 빠질 이유가 전혀 없죠. 빠질 이유가 된다면 뭐 실적 안 좋게 나오거나 그러는데 실적 잘 나오잖아 보면. 영업이익이 3,974억 원, 4,678억 원, 885억 원, 4,931억 원이 되는 이런 부분이 되죠. 그래서 당기순이익에 대한 부분은 올해 잘했네 보면 3,785억 원 올해 이런 부분으로 봅니다. 그래서 아, 뭐 인스타 좀 했다고 주가 하락은 이게 말이 안 되죠. 뭐 오히려 더 좋은 거야. 보면 오히려 더 천천히 이렇게 모아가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시장에서 이런 어떤 비이성적인 어떤 주가의 흐름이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보면 예, 그런 부분. 그러니까 형들아, 피터 리치 형이 얘기한 뭐 최근에도 보면 뭐 시장이 또 안 좋고 하죠. 그럴 때일수록 오히려 더 좋은 기업을 담아가는. 그래서 시장 하락은 우리가 좋아하는, 그리고 시장의 비이성적인 지금 뭐 비이성적으로 주가의 반응이 나왔죠. 그럴 때는 우리가 좋아하는 우리 신세계 얼마나 따박따박 돈 잘 버냐 보면 형들아. 그리고 뭐 자산 가치도 엄청 크잖아. 안전마진이 딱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주당의 그 BPS가 얼마예요 지금? 굉장히 싸잖아요. 35만 원짜리가 지금 주가가 형들아 35만 원짜리가 주가가 지금 23만 원인데 보면 지금 굉장히 낮습니다 보면. 그리고 이게 전반적으로 백화점주가 코로나 여파로 좀 이렇게 어려운 그런 부분을 나와주고 있는데 결국엔 또 기업 가치가 반영됩니다. 이런 부분. 그래서 용진이 형은 또 이게 기업가적인 사업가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또 좋고 또 비즈니스를 잘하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아니 매출 잘 나온다는데 뭐 보면 자 지난해 12월 별도 기준 매출액이 1644억 원이 되는 전년 동기 29.56% 증가한다고. 형들아 이러면 어마어마한 거야. 보면 진짜 잘 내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시장에서의 하락이나 아니면 뭐 시장에서의 어떤 비이성적인 어떤 주가의 모습은 오히려 더 좋은 우수한 기업을 조정이 나면 탁월한 기업을 싸게 살 수 있는 기업. 신세계 얼마나 탁월해요. 보면. 그러니까 고민할 필요는 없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에 있어서 다시금 좀 강한 어떤 모습 이런 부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본 총계도 따박따박 이렇게 되는 이런 부분 안정적이죠. 그래서 지금 뭐 오늘 뭐 이렇다고 누가 비이성적으로 판 거예요 보면. 금융투자 이 증권사 이거 주식도 못하는 애들 이게 뭐야 이거. 여기 외국인들 또 팔고 뭐 이렇게 되는데 형들아. 지금이 바닥선이면 이런 거는 금방 회복되더라고 보면. 그래서 금방 회복되고 이런 어떤 보면 다시 좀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보면.
그렇게 해서 뭐 주가야 뭐 오르고 내리고 뭐 결국에는 오르고 내리고 하다가 기업 가치가 이렇게 반영되죠 보면. 그래서 신세계가 형들아, 야 보면 1985년도 3,500원에 시작해서 옛날에 47만 원까지 갔습니다. 그러다가 눌려주고 있는 상황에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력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에서의 이런 어떤 눌려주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즐거웠습니다.